It was alright, but it was so.
응?
Bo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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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ring.
Oh my, 문제 다 맞췄나 보다.
Come on, let's have some fun.
오, 진엔딩. End here?
Got you. Entertain me, and try to not die too fast.
뭐야? 전기톱이 있어? 뭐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위버예요. 이번에 또 미스 레몬 시크릿 엔딩을 봤는데 이번에 진엔딩이 또 있다고 해요. 문제를 다 풀어야 되고, 문제를 다 풀면 이 게임을 설치하면 이렇게 파일을 주거든요. 요거를 클릭을 하면 아이디가 안 생겨요. 그래서 이 아이디를 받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문제를 잘 풀어서 이번에는 진엔딩 봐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는 뭐 smooth하게 쉽게 클리어를 해주고요.
Next up. Good job. Next up.
샵에서 좋은 아이템을 좀 사주면 좋거든요. 자, 두 번째, 둘, 세 개.
You are right.
일, 이, 삼.
Let's continue.
시간을 아예 얘가 못 가게 막아버리는구나. 되게 좋다 이거. 그 시간을 그냥 랜덤으로 멈추게 해줘요 얘가. 얘는 무조건 사줘야 돼. 제일 처음에 사줘야 돼 얘를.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가끔 펜을 누르면 이제 알려준다고 하는 거고, 얘는 돈을 좀 keeping해주고, 그리고 얘는 숫자 산수에서 영이 나오면 영이라고 알려주고, 아니면 X라고 알려주고, 얘는 스타 이제 별을 좀 더 많이 모을 수 있게 해주고요. 얘는 예상치 못한 확률에 대한 그런 변화를 좀 낮춘대요. 그러니까 문제에 대한 난이도를 좀 낮춰주, 낮춰주나? 일단 봐야 될 것 같고요.
Next.
자, 얘가 답을 한번 볼까? 일단은 두통약을 좀 먹고. 답이 육이래 이게. 일, 이, 삼, 사, 오. 아, 이렇게 육. 아, 이 기하학이 많이 어려울 거예요. 이렇게 아이템을 쓰면서 하면 좀 차분하게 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정답 아이템 좋고요. 어, 호루라기를 안 샀네? 레이다. 어?
No. Let's continue.
근데 얘가 한번 막아줬어요. 마-, 막아준 템이야 제가. 화나는 거를. 답안지 봐야죠 이건. 어, 십육. 와, 이게 십육이나 나와? 미쳤다. 이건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십육.
You are right. Next.
이건 쉽다. 하나, 둘, 셋, 넷.
You are right. The next.
일, 이, 삼, 사. 아, 원 좋아.
Awesome. Next.
세모가 제일 싫어. 아, 네모도 싫어. 이게 어떻게 열두 개나 나와.
Awesome. Let's continue.
어, 둘, 하나, 둘, 이건 세 개다.
No.
왜야 탓?
The next subject is, the next subject is math.
정답 좀 알려주세요. 틀렸으면. 영, 네모, 세모, 세모, 영, 네모, 색, 빗살, 빗살.
오케이.
Good job. Well, I think that's it. Congratulations. To be fair, your performance was not the best. Don't get me wrong, it was alright, but it was so
응?
Bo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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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ring.
Oh my, 문제 다 맞췄나 보다.
Come on, let's have some fun.
오, 진엔딩. Hand here?
Got you. Entertain me, and try to not die too fast.
뭐야? 전기톱이 있어? 식칼도 있고? Oh my? 아, 나 손가락 베었어 벌써. 새끼 손가락. 어? 어? 이 안에서 이거를 피해라 이거지 지금. 어? 여기서 아, 바깥으로 나가도 안 되는구나. Oh my. Oh my. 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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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써. 끝에 다 써 그래 지금. <laughs> 손가락 잘리는 거 봐. 잔인. 어. 굉장히 정교한 컨트롤이 필요한데? 오케이. 아, 이 수학하다 말고 뭔 일이요 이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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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종이톱은. Oh my. 어?
Get up. Please, get up. Don't die. I want to play with you some more. Open your eyes.
Game over. 게임이 안 돼. 손가락은 이게 다 잘려가지고. 그랬을 때 이거를 키면 우로보스라는 것도 다운로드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내가 모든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레몬 선생님이 짜증이 난 거야. 이제 지루하다고. 솔직히 나도 지루했거든. <laughs> 희한한 기하학 때문에 아주 내가 기하학 때문에 미쳐버리겠어. 이것을 모든 문제를 다 맞추면 이 프로젝트 우로보스에 대한 아이디 키를 준다고 그랬거든요. 일단 주는지 봅시다. 지금 보안 프로토콜에 접속을 가능한지 이제 물어보는 거야. access가 가능한지 아니면 블럭을 시킨대요. 보안 프로토콜을 스캔 중, 개인 아이디 스캔 중, 스캔 완료, 아이디 비교, 자 비교 완료. 아, 없다고? 없다고? 그럼 토마토도 깨야 되나 보네. 이번에는 이 레몬 선생님의 짜증 수치를 아예 제로로 하고 모든 문제를 풀어볼게요.
See you soon.
한번. 두 개.
공공세모네모.
Good job. Next.
공공세모네모. 공 세모. 마지막. 오.
Good job. I guess that's all the tasks I have. Wonderful, I didn't expect you to be so smart. I haven't had such a smart student for a long time. So, let's get straight to the point. As I promised, you will get a reward. Since you are that smart, I think I will do something special for you. I will give you one of my abilities. Sage's Judgment, to be exact. It will automatically modify your player I D to meet any needed requirements. To put it simply, think of it as a pass to absolutely any place with valuable information. I think you will find a use for it. Well, I guess it's time for me to go. There are still a lot of people in the world whose abilities and knowledge I want to test. You did a great job. I hope we will meet again.
오.
Goodbye.
이렇게 짜증 유발을 한 번 더 안 내키고 안 일으키고 모든 문제를 마치게 되면 이렇게 끝나는데 이것에 대한 키를 준다는 거죠. 보안 스캔 프로토콜 시작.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자, scanning 완료됐고, 그리고 나의 아이디와 아이디가 맞는지 비교 중. 비교 완료. Nice. Access level administrator. 관리자 권한 얻었어요. 유진. <laughs> 관리자가 유진이었어. 키면 오, personal note 있고요. 이게 for the player. 플레이어 이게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 우보로스 프로젝트로 오거나 정확히는 복구된 복사본으로 오셨네요. 이 프로그램에서 아이디 스캔을 우회하거나 해킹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에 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등록된 사용자, 즉 이 프로젝트의 제작자이거나 이것에 대한 권한을 갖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이것을 읽고 있다면 당신은 진실을 알 자격이 있다는 것을 나에게 증명한 것이고, 그러므로 나는 당신에게 이 능력을 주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원래 우보로스 프로젝트의 아카이브 버전인데 저는 제작자가 이 복구된 복사본에 대해 알지 못하고 여전히 이 프로젝트를 완전히 지웠다고 생각합니다. 이 프로젝트의 모든 정보는 나에게 미스테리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그것을 원래의 형태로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프로젝트를 복구할 수 있었지만 여기 있는 모든 데이터가 손상되었습니다. 당신은 내가 직접 선택한 사람이니까 당신이 그것을 모두 회복하는 것은 어렵지 않을 거예요. 당신이 우리를 어떻게든 도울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시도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행운을 빌어요. 나의 멋진 학생. 그리고 나서 이게 다 물음표가 뜨거든요. First file, 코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여기서 이제 다 열 수가 있는 건가 봐. Data recovery가 있네. 플레이하다 보면 여기에 모듈 번호가 떠요. 이런 거. 이거를 입력을 하면 되나 봐. 여기다가 삽입을 하면, 여기다 삽입을 하면 어, 아무것도 안 나와요. 네, 아무것도 안 나오고. <laughs> 데이터 로그, 어, 로그고요. 텍스트. 어, 텍스트 파일이 여기 있네. 토마토. 이 파일에 관련된 지금 읽어드린 거예요. 이제 세 개를. 토마토에 대해서. 기본 토마토다. 그리고 이 토마토 안에도 이 안에 살이 있고 shell이 있고 여기에 코어. 핵은 이 중앙에 있다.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상태고 본체는 야채를 개조해서 만들었다. 내부 구조는 간단하다. 혈관에 코드를 흡수할 수 있는데 그럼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대요. 그 특별한 능력이 없대. 시스템 제어 레벨은 일. 얘가 미스터 토마토. 그리고 두 번째 역시 비슷하게 돼 있네요. 살, shell, 코어. 그리고 능력은 알 수 없다 그러고 시스템 레벨은 오 단계야. 얘도 에스씨피처럼 강력하면 레벨이 올라가고 약하면 레벨이 낮고 그런가 봐. 그러면 추가적으로 나중에 이제는 토마토 레몬 나왔으니까 뭐 당근, 뭐 복숭아, 뭐 별의별 거 나오겠네. 보니까 레벨이 올라갈수록 수박, 파인애플, 타-, 파인애플은 flesh가 아주 딱딱함 막 이러면서 선인장, 뾰족함, 찌름, 사람을 피나게 만듦 뭐 이런 거. 그녀의 진짜 모습과 성격은 역시나 단순하기 위해서 과일로 만들었고 그 안에 많은 인격을 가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다중인격인 거야. 다중인격. 그래서 막 화냈다가 짜증냈다가 승질냈다가 막 이랬나 보다. 그러니까 코드를 없앨 수 없다. 삼킬 수 없다. 이거 미스 레몬. 세 번째는 아직 안 됐어. 나가고 나서 한번 틀려볼까요? 어, 선생님 어디 갔어? <laughs> 선생님 가출했어. <laughs> 이제 뭐 더 이상 할 게 없다 이건가? 선생님? 선생님 어디 계세요? Oh my? 선생님 질문이 없는데? <laughs> 당황스럽네?
Buddy.
그러면 이 토마토를 한번 다 틀려볼까?
You decided to help me and I can't eat on my own.
자, 선생님 다 없앴거든? 너를 화나게 할 거야.
I want some spaghetti.
안 줘, 스파게티. <laughs>
I did not I want some ketchup.
케찹 스시나 먹어. <laughs>
I, I want sushi.
매운 거 먹어.
This. I want some tomato soup.
치킨 먹어.
I did not ask for this.
됐다. 화났다 이제. 다 먹어. 다 주고요. 음. 여기까지 똑같아요. 그리고 나서 우로보로스를 한번 켜봅시다. 하나 더 떴다, 그죠? Devourer. Devourer 떴어요. 이거 캐릭터한테 죽거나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생기잖아요. 그럼 그렇게 로그가 남는 거야. 그러니까 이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vessel 코드, vessel 코드를 집어 삼켜야 된대요. 그래서 막 눈 달라 그러고 막 손 달라 그러고 막 별걸 다 먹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엄청 위협적이라 그러고 개인 아이디의 particle을 삼킬 수 있대. 조건은 과도한 어, 흡수. 그리고 위험 레벨은 사. 오케이. 얘는 일. 착했다가 레벨 사가 된 거지. 레몬 선생님은 처음부터 레벨 오였던 거죠. 처음부터 레벨 오예요. 이분은. 토마토 완전 다음 단계라는 거죠. 급 나누기는 확실하게 하네. 근데 이 게임을 계속 하려면 막 데이터를 계속 지웠다 해야 되기 때문에 반복 작업이 굉장히 많아요. 좀 까탈스러워요, 게임 자체는. 또 나중에 또 봐서 콘텐츠 할 게 있으면 찾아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 레몬 and 미스터 토마토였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